티바트에 들어간다. 공월자 빨리요. 하야쿠 출석 레진 확인 탐사 조지고 농축을 딸까 일쾌 심하에 이벤트 심하에 오늘의 의 기행 딸까 농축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프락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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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락셀. 하, 오늘도 즐거웠다. 당신들 설마 이러는 건 아니겠지? 적어도 대화하기 일쾌는 해서 업적 정도는 받으라규. 근데 뭐 딱히 하든 말든 상관은 없다. 내가 뭐 티바트 홍보대사도 아니고 각자 즐거운 대로 하는 게 게임이지. 근데 내가 요즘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다면 바로 이 일화집 이벤트야. 스토리에 오래도록 나오지 못한 옛 캐릭터들과 만날 수 있다니. 특히 내 최애 중 하나인 우리 엠버찡, 이번 일화집을 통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어, 여튼 엠버찡, 일화집이 끝나도 나와 많은 시간을 보내줄래?
ダメだよ、ダメだよ。
아, 내가 엠버의 다메다요를 듣기 위해서 잠깐 일본어로 바꿨었다. 목표를 이뤘어. 그리고 티바트에서 할 게 없다고 해도 아침 산책하듯이 가벼운 모험을 하는 것도 좋아. 앙, 비가 많이 오네. 마비카로 다닐 때 이런 거 못 참지. 마비카 증발융해 한 번 해보기.
불길에 손을 내밀어 열기의 파도에
다신 태양의 신을 비오는 날에 건드리지 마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좋아하는 종려에게 가봐야겠어. 종려쿤 나왔어.
쥐새끼가 들어와 있었군.
응?
깜짝이야. 연락도 없이 웬일이야?
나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티바트의 아름다움을 전해주고 왔다고. 종려쿤도 평화로운 티바트를 원하지?
군대는 불어나고 있어. 보이나? 벌써 지난달에 두 배는 되는 병력이야.
갑자기 왜 군대를... 천하를 지배할 생각은 없다며.
말이나 한번 해본 거다. 하, 나도 참 고생이라니까.
천하 지배할 거야?
그래, 그렇다. 네가 괴물이라고 부르는 이 녀석들이 버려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원한다.
조절.
출정이다!